오 주님, 저희가 드린 찬송의 가사를 통해 저희의 본래 처지가 어떠했는지 떠올리게 됩니다. 저희는 다른 자들처럼 날 때부터 진노의 자식이었으며 바위와 진흙덩어리 같았습니다. 저희가 밤낮으로 힘든 역경에 처했을 때 이 사실을 떠올리게 하여 주소서. 죄의 짐이 어찌나 무거웠던지 그것의 끔찍한 무게에 짓눌려 저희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었습니다. 좌우를 아무리 살펴보아도 저희를 도울 만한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주님께서 저희로 하여금 십자가에 못 박히신 독생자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어 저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이런 끔찍한 구덩이에서 건져주신 때를 저희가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제 저희가 단단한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주님께서 주신 새 노래로 찬양합니다. 저희 중 어떤 이는 주님께서 구해주신 날 이래로 오랜 세월을 보냈지만 그래도 여전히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길에 뿌려진 주님의 자비를 생각하며 오늘 아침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그분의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간 저희가 지금까지 견뎌온 시련을 떠올리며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떤 이는 육체적인 고통과 정신적인 괴로움을 겪고 어떤 이는 매를 맞으며 재산을 잃고 박해를 받기도 했지만 이런 시련이 모두 의미 있는 것이란 사실을 압니다. 저희가 겪은 시련은 저희에게 꼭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비록 저희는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확실히 알지는 못하지만 모든 것이 저희의 유익을 위해 함께 일한다는 사실을 믿으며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은 선하시며 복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저희의 말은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온전히 표현하기에 부족하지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말로 주님께 송축하기 원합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 다른 이들은 자기가 원하는 형상을 찾아 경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토록 저희의 하나님이 되시며 저희가 죽음에 이를 때까지 늘 인도해 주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 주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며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만드시고 주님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저희의 아버지이자 친구가 되심을 겸손한 마음으로 엄숙히 고백합니다. 영광의 주님, 주님을 전심으로 경배합니다. 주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도 많아서 저희가 어떠한 어둠 속에 처할 때라도 주님은 결코 주님의 소유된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을 확신합니다. 저희를 버리시기에는 이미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너무 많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위해 지급하신 비용이 어찌나 큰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님께서 저희를 포기하지 않으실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매서운 풍랑을 만난 시기에도 이 사실을 믿고 주님께서 저희를 천국으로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비록 바람과 파도가 휘몰아쳐도 저희는 배 뒷전에 계신 주님이 바람과 파도를 지배하는 분임을 기억하여 완전한 평안과 안식을 누릴 것입니다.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의 자녀들을 위로해 주소서. 지금 의심에 사로잡힌 자가 있다면 그에게 완전한 확신을 주셔서 그들이 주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또한 주님께 겸손히 간청하오니 저희가 각자 할 수 있는 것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소서. 저희가 주님의 전을 지을 수는 없더라도 무언가 주님을 위한 일에 마음을 쏟게 하여 주소서. 주님의 뜻에 합당한 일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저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속죄받은 자이기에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마땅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에 사로잡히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삶을 통해 주님께 송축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백향목으로 지은 궁전에서 주님의 이름을 높인 것처럼 저희 또한 형통한 시기에도 주님을 높이게 하여 주소서. 주님, 저희로 하여금 여호와께서 제게 베푸신 모든 은혜에 제가 무엇으로 보답하겠습니까? 라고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기에 있는 주님의 모든 자녀가 날마다 주님을 섬겨서 천국의 일들이 지상에도 일어나 이곳에서 천국의 기쁨을 만끽하며 살게 하여 주소서. 하지만 주님, 저희가 주님을 위해 일하면서도 항상 예수님의 발치에 앉아있는 일도 잊지 않게 하여 주소서. 주님을 신뢰하는 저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소서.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일을 하며 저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고 항상 주님의 성품을 묵상하며 살게 하여 주소서. 마르다처럼 주님을 섬기면서 동시에 마리아처럼 주님의 발치에 앉아있게 하여 주소서. 이 교회 위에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임하여 여기 있는 모든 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게 하여 주소서. 모든 부서에 주님이 함께 해 주소서. 주일학교에는 교사들이 부족하지 않게 하여 주소서. 청년들로 하여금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에 기쁨을 느끼게 하여 항상 일꾼이 넘치게 하여 주소서. 교회가 하는 어떤 일도 시들어지지 않게 하여 주소서. 신학생을 육성하는 일에 더욱 힘쓰게 하여 주소서. 저희가 돌보는 고아들이 모두 주님 안에서 영원한 구원을 얻게 하여 주소서. 나라 곳곳에 퍼져 있는 전도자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여러 집을 방문할 때 많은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해 주님의 이름이 영광받도록 하여 주소서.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이 주님의 뜻에 맞게 형통하도록 축복해 주시고 사역에 힘쓰는 만큼 기도에도 힘쓰며 열정뿐 아니라 믿음도 더하여 주소서. 오 주님, 오늘날 위기에 처한 주님의 교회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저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과 사랑이 되살아나게 하여 주소서.
자신의 철학과 헛된 궤변을 늘어놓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망치려는 자들을 꾸짖어 주소서. 주님의 교회에 지혜와 분별력을 주셔서 이런 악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모든 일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이 나라 곳곳에 기독교 정신이 깊이 스며들도록 축복해 주소서. 이 나라를 평화롭게 하여 주시고 전쟁의 나팔 소리와 대포의 소음이 들리지 않게 하여 주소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더 이상 전쟁을 배우는 일이 없게 하여 주소서. 모든 민족에게 주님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가장 먼 지역까지 퍼져 그것의 능력이 널리 알려지게 하여 주소서. 바다 건너 다른 땅에 있는 형제들을 축복하여 그들이 같은 진리와 영으로 주님께 경배하게 하여 주소서. 또한 남반구에 있는 형제들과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사막 한가운데 있는 주님의 정원에 꽃과 초목이 피어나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이 아침 저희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희를 거룩하게 하여 모든 죄의 짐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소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진리가 여기 모인 이의 영혼 깊숙이 파고들어 선하고 행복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